Away, away, away. Baby, don't throw just like me to mess up a good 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아침부터 영상을 켰는데요. 이렇게 퉁퉁 부은 얼굴로 오늘도 영상의 시작을, 가방 하울 컨텐츠를 찍은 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좀 준비를 해놓은 게 있어서 찍고, 그리고 약속이 있어서 밖에 나갈 거예요. 트러블이 뭐 이마나 이런 데 되게 많이 있거든요. 트러블 일어날 때마다 꼭 사용하는 제품은 화장하기 전에 트러블 난 곳에 콕콕콕콕 약간 소독약처럼 이렇게 흡수를 시키고 화장을 하는 편인데, 피부과에서 제가 구매한 제품이에요. 근데 이 제품이 제가 쳐보니까 인터넷으로도 구매를 할 수도 있더라고요. 지로뷰의 G1AC 컨트롤 솔루션. 이게 이렇게 물약 형태여가지고 이렇게 흘러서 이런 소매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묻혀서 여드름이 난 곳에 이렇게 톡톡톡톡 흡수를 먼저 시켜줍니다. 저는 이거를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 요거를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눈 화장을 먼저 하고 아이 메이크업 먼저 하고 피부 화장을 좀 더 흡수될 때까지 기다리고 나중에 하고 있어요. 오늘은 뭐 제품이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제품이랑 다를 바가 없어가지고 그냥 제가 평소에 하던 대로 그냥 편하게 메이크업을 하다가 뭐 소개할 제품이 있으면 멈춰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찍을 가방 하울 영상이 진짜 가방들이 정말 다 취향 저격, 너무 예뻐가지고 만족스러운 컨텐츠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시길. 클리오 슬림테크 펜슬 라이너 1.5mm 브라운 제품인데 부러지지 않고 정말 쓱쓱 잘 그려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눈 모양이 동그란 편도 아니고 엄청 긴 편도 아닌데 제 눈 특성상 가운데 부분 있잖아요. 눈 앞이랑 끝만 그리는 게 예쁘더라고요. 가운데는 안 채워주는 게, 마스카라로 채워주는 게 점막을 보이게 이렇게 샥샥 되는 그런 느낌 아시죠? 그렇게 하는 게 예뻐가지고 항상 아이라이너는 앞부분이랑 끝만 그리고 있어요. 펜슬로 그렇게 하고 저는 항상 붓펜으로 끝에를 해주는 편. 이렇게 끝에만 찍찍 그어줬거든요. 제 친구가 진짜 너는 아이라인이 왜 안 지워지냐, 하루 종일 번짐이 없고 어쩜 그렇게 정교하냐라고 하는데, 우선 비법은 찍찍 그려. 이렇게 찍찍 그리고 나서 아까 그 펜슬로 잡아 당기고 쓱 그리는 게 한 번에 샥 하거든요. 여기랑 찍 그은 부분을 샥 연결시키는 그런 느낌. 그냥 이렇게 그리면 오돌토돌하게 잘 안 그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눈끝을 살짝 잡아 당기고 그리면 샥 그려져요. 샥. 잠깐 에어컨 틀면 소음이 들어갈까봐 못 틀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 이거는 화장이 하기도 전에 이미 땀 범벅이 될 것 같아가지고 에어컨을 틀고 좀 시끄러워지더라도 양해해주세요.
이마 부분에도 요즘에는 진짜 저의 모든 뷰티 영상에 출연하는 요 네오 쿠션, 요거는 정말 제 친구들한테도 제가 영업을 많이 했거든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뭐 다 다른 거겠지만 제 피부에는 요거만큼 마스크 썼을 때 괜찮은 제품이 없었어서 아직 갈아탈 게 없어서 계속 이거에 정착하고 있는데 혹시 정말 괜찮은 쿠션 제품이 있다면 여러분 추천 좀 해주세요. 딴 것도 써보고 싶은데 다시 돌아와가지고. 볼터치는 웃으면서. 오, 다시 너무 추워져가지고 에어컨을 꺼야겠어. <laughs> 오늘 립은 요 디블랑의 스윗하트 틴트 스틱 요 제품을 발라줄 건데요. 립밤, 틴트, 립스틱 세 가지가 하나로 된 그런 제품이에요. 식물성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립밤같이 촉촉하게 부드럽게 발리지만 정말 발색은 틴트처럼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케이스가 너무 예쁘죠? 케이스가 이렇게 은빛, 투명한 은빛이 도는 그런 제품인데 요거를 열면 이렇게 이런 립밤 같은 컬러인데 그거 아시죠? 이렇게 입술에 바르면은 색깔이 달라지는 거. 이게 사람마다 입술 온도와 pH에 따라 발색이 다르게 된다고 해요. 자기 입술 색에 맞는 그렇게 자연스러운 발색이 되는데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엄청 핑크빛으로 자연스럽게 물들거든요. 발라볼게요. 이렇게 한번 발랐어요. 이렇게 한번 바르면 정말 자연스러운 쌩얼 메이크업 하기에 너무 좋은 그런 예쁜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핑크 컬러. 근데 이 제품이 뭔가 꾸덕하거나 뭔가 답답한 그런 느낌 없이 정말 부드럽게 식물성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촉촉하게 부드럽게 발리는데 이게 또 유지력도 좋고 마스크에 묻어남도 거의 없다고 해요. 한번 이따가 제가 나가서 마스크에 묻어남이 얼마나 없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한 번 발색한 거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핑크빛, 그 다음에 두 번 레이어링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바를수록 색이 진해진다고 해가지고 어때요? 좀 더 핑크기, 피부톤이 점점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뭔가 봄, 여름에 쓰기에 좋은 무겁지 않은 자연스러운 립밤 같으면서 틴트 같으면서 립스틱 같은 진짜 그런 세 가지가 모두 합쳐진 그런 제품. 저는 지금 풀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오, 내가 딱 좋아하는 컬러. 이게 사람 입술의 온도와 pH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잖아요. 제 입술에는 이렇게 예쁜 뭔가 쿨 톤 핑크기처럼 올라오거든요. 근데 제 동생은 또 이런 컬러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좀 더 밝게 발색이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See유니 동생 귤땡이입니다. 제가 갑자기 나와서 놀라셨죠? 디블랑 스윗하트 틴트 스틱을 바르려고 나왔습니다. 깜짝 출연이에요. 이게 사람의 온도에마다 입술에 발리는 색깔이 다르다고 해요.
언니는 완전 쨍한 쿨 톤 핑크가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어떻게 발색되는지 보겠습니다. 한 번 발랐을 때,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발색이 되네요. 저는 언니처럼 쨍한 핑크톤보다는 약간 더 코랄빛이 띄는 것 같아요. 촉감은 엄청 촉촉하고 유리알 같아요. 제가 각질이 조금 있었는데 각질도 하나도 부각이 안 되고 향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이 좀 더 지나니까 훨씬 뭔가 발색이 더 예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케이스도 너무 예쁘고 고급지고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겠는데요? 여기 아무래도 립밤 같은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발색 부분에는 별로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요거는 쌩얼 메이크업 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 번 바르면 진짜 그냥 틴트 립스틱처럼 발색이 너무 좋아서 정말 평소에도 바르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파라벤이나 동물성 오일, 그리고 알러지 유발 향료, 또 미네랄 오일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정말 저자극으로 쓰기에 너무 좋은, 성분도 너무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저는 틴트까지 발랐고 입술을 바르니까 진짜 메이크업이 완성된 그런 느낌이죠. 항상 저는 입술을 바르기 전까지는 뭔가 아픈 사람? 그런 느낌, 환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항상 저는 메이크업 할 때 다른 데는 다 안 하더라도 볼터치랑 립은 꼭 하거든요. 근데 이 디블랑 제품 정말 쓰기에 너무 예쁜 것 같고 너무 자주 쓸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 겟레디윗미는 이렇게 끝이 났고, 저는 가방 하울 영상을 찍고 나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제품이 마스크의 묻어남이 얼마나 될지 또 한번 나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안녕.
하나, 둘, 하나, 둘.
남포를 기다리지 못하고 연남토마로 <laughs> 갑니다. <laughs> 여긴 웨이팅이 없어서 이걸 먹겠다는 저 손가락.
노랑. 저희 요거 하나랑요. 요거 하나 주세요. 네.
이것 봐. 이거 디블랑 틴트 스틱을 바르고 나왔는데 항상 나는 모든 립이 여기 묻어나 있었는데 하나도 없어.
응. 대박.
색깔도 너무 예쁘죠?
어, 완전 핑크핑크. 좋다. 맛있겠다.
짜란. 후식.
꺼내발.
후식, 후식. <laughs> 진짜 화장은 다 묻어났는데 입술은 없어.
확대, 확대. 대박.
이거 진짜야, 진짜. 레알.
그래, 파운데이션 묻어있어.
아니, 이거 분명히 떼는 게 맞을 텐데 떼니까 이렇게 됐어.